이낙연이 또 탈당을 했습니다. 낙지가 아니라 박쥐의 행보인데 그러면서 엄청난 폭로전을 이어갔습니다. 함익병을 공관위원장으로 임명하길 원했다는 내용도 웃기지만 이준석이 대놓고 펨코를 언급하면서 자기 지지층 날아가는 것만 걱정했다는 발언은 아주 재밌습니다. 역시나 내부에서 흔드는 건 수박만한 게 없죠. 그러나 이게 당연한 것이 민주당의 수박들이 탈당하면 그 의원들을 받아먹고 보조금을 챙기며 비례를 한 석이라도 얻어야 할 텐데 앞으로 더 꿀쟁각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우리가 느껴야 할 부분은 백팔십 석이라는 막강한 의석수가 무력화된 이유 이제 아실 겁니다. 당시 지도부를 보면 이건 뭐 말 다 했죠. 그래서 수박들을 더 날려야 한다는 유시민 작가님의 전날 사설이 큰 화제였던 것입니다. 관련해서 즐거운 부분은 이재명 대표께서 공약 이행률이 높으시더니 역시나 공천 시즌에는 시원하게 한방 하시고 있습니다. 특히 박용진이 사실상 컷오프와 마찬가지인 하위 십 퍼센트 소식에 많은 민주진영 선배님들께서 크게 환호하셨습니다. 사덩아 웃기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에 대한 팩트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의원 평가하는 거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네.
어떻게 하냐면요. 의원들 다면 평가가 들어갑니다. 포지션 아주 많습니다. 그 다음에 보좌관들에 의한 평가가 있습니다. 당직자들에 의한 평가가 있습니다. 지역구 당원들에 의한 평가가 있습니다. 지역구 주민들에 의한 평가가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고 민주당의 특정 부서가 국민의힘은 잠깐 선거 때 잠깐 파견 나가서 하는 게 다른데 민주당은 일상적으로 이걸 진행하는 부서가 있을 정도입니다.
음, 네.
음. 독립된 기구가 있어요. 거기에서 평가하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합니다. 특히 제가 저도 이런 평가하는 시스템을 해봤는데요. 제일 정확한 게 의원 다면 평가야.
아, 네.
의원들끼리 개별적으로 친한 것 같은데요. 평가 때 냉정합니다. 의원 다면 평가만 해서 거기에서 컷오프를 하더라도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당원들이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음.
네.
이거 무조건 받아들여야 됩니다.
어,
불이익을 받았다고 생각하시고 이런 성적표를 받았을 때 화가 나고 속상한 건 누구나 다 인지상정이죠. 근데 그거를 거기다가 대표가 자기 그 어떤 사적인 욕망을 투사해가지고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식의 말씀을 사천, 뭐 사당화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는 거는 그건 좀 지나친 일이죠.
네.
네, 사실 지금 공천 부분으로 걱정하시는 선배님들이 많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총선의 공천은 당연히 민주당의 잡음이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일 번 총선 대승으로 현역 의원들이 많기 때문에, 이 번 지선 대표로 기초단체장 출마자가 많기 때문에, 삼 번 판세가 좋기 때문에 민주당 출마자가 많기 때문에, 사 번 야당이라 경선 탈락 뒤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이러니 민주당은 시끄러운 게 당연한 것이고 오히려 이 정도면 생각보다 스무스하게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나아가 국짐의 공천은 영남이 핵심이지 수도권이 아닙니다. 솔직히 수도권은 판세가 안 좋아서 가려는 사람도 별로 없고 몇몇 지역 빼고는 조용할 수밖에 없죠. 다만 민주당은 국힘의 영남처럼 당선 가능성이 높은 지역구에 대한 공천을 지금 하고 있어서 상대적으로 시끄러운 겁니다. 반대로 국힘은 눈치 보면서 미루고 있는데 이건 김건희 특검 재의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총선처럼 선거에 가까워져서 공천 파동이 심해지면 아무리 언론 마사지를 하더라도 한계가 있는 건데 그 리스크를 뒤로 미루는 게 절대 좋은 게 아니죠. 민주당은 차라리 지금 빨리 진행하고 먼저 매를 맞는 게 더 좋습니다. 특히 박용진처럼 당원들을 무시하고 망언을 저지른 자들이 이렇게 컷오프에 가까운 평가를 받게 된다면 지지층의 효능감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곧 투표율과 직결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번 총선은 출구조사 전 판세를 보시려면 투표율만 보셔도 좋습니다. 투표율이 지난 총선만큼만 나와도 지난 선거처럼 백팔십 석은 못해도 상당한 의석수를 민주당이 확보할 것입니다. 꼭 행복한 결과가 이어지길 간절하게 바라면서 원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